오늘은 이제 빌딩을 고르는 방법, 인삼 농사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내가 임차인이라면 여기 이 돈 주고 들어갈까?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촬영한 빌딩 동영상의 기본적인 내용을 다뤘어요.
음.
기본적인 자료가 저희가 뼈대고요. 살을 좀 더 붙여갖고 뭐 오십만 원짜리 온라인 강의, 백만 원짜리 오프라인 강의로 많이 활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예요.
음. 어. 아.
만약에 빌딩을 사시려고 고민 중이신 분들은 주제하고 상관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이거는 뭐 시장 상황하고 상관없이 언제든지 만약에 빌딩 사시려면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음.
매수자분이 빌딩을 사실 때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어, 내가 부동산을 빌딩 쪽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도 기본적으로는 다 알고 있어야 되는 아주 뭐 기본적인 상황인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무조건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는 공부를 했다.
아, 그렇죠. 오늘은 이제 빌딩을 고르는 방법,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좀 잘 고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서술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 열 가지 방법을 제가 한번 조사를 해서 이 정도는 최소한 알아야 되지 않을까?
아. 음. 음.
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한번 정리를 했어요.
음.
예, 우선 첫 번째는 부동산은 장기 투자 종목이다.
어?
보통 빌딩을 사시거나 뭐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취등록세가 기본적으로 좀 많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샀다가 곧바로 팔아버리면 주식처럼 팔아버리면 뭐 수익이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빌딩은 한 오 퍼센트 이상은 최소한 올라줘야지, 오 퍼센트 이상 해야지 본전이에요.
네. 음. 음. 오 퍼센트 정도 하면은 차 떼고 포 떼고 본전이다.
아, 그렇죠.
어.
본전인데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힘쓴 거에 비해서는 오 퍼센트만 오르면 아, 손해라고 보신 분도 많으세요.
그쵸.
보통 빌딩 같은 경우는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높아져야 오 퍼센트 제거하고 내 노력 오 퍼센트 정도 되고 돼야지 그냥 뭐 본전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아. 잠깐.
부동산은 이제 장기 투자 종목이다 보니까 현재 상태도 중요하지만 미래 상태. 빌딩은 저는 인삼 농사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홍삼 같은 경우 어느 정도 묵혀놔야지 좋은 홍삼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것처럼 일 년, 이 년 된다고 다 익지 않으니까 조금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음. 오히려 아파트보다 빌딩을 더 많이 사고 팔고는 더 안 하나요?
그 사람마다 다른데 기본적으로 아파트는 예전 같은 경우는 뭐 일 점 몇 프로만 취등록세만 내도 되고 이 점 몇 프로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혜택들도 있고.
근데 빌딩은 기본적으로 사 점 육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샀다가 바로 팔기는 힘든 종목인 거죠.
음.
빌딩에 사신 다음 곧바로 파실 생각보다는 장기적으로 뭐 최소한 삼 년에서 한 오 년 정도는 묵혀둬야 된다라고 생각해 보시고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뭐 당연한 얘기예요. 임차인은 임대료를 내기 위해서 제 건물에 임차한 게 아니에요. 임차인 눈으로 건물을 바라봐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 임차인 어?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임대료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임차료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라고 생각하시는데, 임차인은 임차료를 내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자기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자기 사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들어온 거거든요.
음. 네. 음.
건물주 입장에서 보는 건물하고 임차인 입장에서 또 보는 건물하고는 또 달라요.
음.
뭐 보통 임차인 같은 경우는 뭐 임차 물건 중에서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이 건물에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다른 건물보다 좋은 건물이 없으면 임차인 들어올 이유가 없는 거죠.
음.
임차인도 만족하는 그런 상태의 건물을 만든다.
아, 그렇죠. 이 정도면 이 정도 내야 되는 게 당연한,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게끔.
아. 아까 말씀하신 임차인의 눈으로 보라는 거는, 아, 내가 임차인이라면 여기 이 돈 주고 들어갈까? 이런 걸 보라는 거죠.
아, 그렇죠. 네. 그런 상태로 건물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상권을 알고 싶으면 지도를 좀 넓게 펼쳐서 봐야 돼요. 상권의 시작과 끝, 상권이 어디서 시작되고 어디서 끝나는지도 봐야 돼요. 길거리 딱 보면 어? 여기 괜찮네? 왜, 왜, 여기 왜 괜찮지? 라고 생각할 때 지도를 좀 넓게 펴서 아, 여기서 유동인구가 이쪽으로, 이쪽 길로 올 것 같네? 저쪽 길로 올 것 같네? 라고 상권에 대해서 조금 파악을 해야 돼요.
음. 네.
뭐 근시안적으로 그냥 이 건물 괜찮으니까 이 건물 살까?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도를 좀 넓게 펼쳐갖고 만약에 뭐 부천이면 부천 상권, 아니면 강남이면 강남 상권에 대해서 분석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여기 한 부분만 보지 말고 주변을 더 많이 더 확장해서 보라는 거죠.
뭐 이거는 뭐 빌딩 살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부동산 살 때 모든 거를 지도를 넓게 펼쳐서
펼쳐서 봤어요. 펼쳐서 봤을 때는 어떤 걸 중점으로 봐야 돼요?
내가 살려고 하는 부동산이 정말 좋은 부동산인지 아니면 그냥 흐르는 길에 있는 건지 아니면 여기에 오를 것인지를 지도를 펼쳐서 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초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펼쳐서 봤는데 어, 더 복잡해지기만 할 것 같아서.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은 지도를 넓게 펼쳐봤을 때 만약에 뭐 대로변을 사면 좋겠지만 대로변이 아니면 이면도로를 살 거 아니에요.
네.
이면도로 중에서도 쭉 뻗어갖고 대로변을 나갈 수 있는 이면도로인지 아니면 꺾고 꺾고 꺾어서 나갈 수 있는 이면도로인지, 상권의 시작이 딱 봐도 역세권 주변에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데 끝은 어디인지, 그 높낮이에 따라서 상권이라고 하는 건 보통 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네네. 네네네네. 네. 음. 음.
물이 흐르잖아요. 흐르면 보통 평평한 데에서 멈추거나 아니면 쭉 떨어지는 데서 멈춰요.
네.
그런 데가 있는지도 한번 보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면도로를 접하고 있는데 그 도로의 생김새나 큰 도로변하고 어떻게 붙어 있는지
그래서 여기가 내가 투자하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거죠.
이해력이 좀 더 빨라졌죠?
아, 그쵸.
공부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술을 안 마셨기 때문에.
<laughs> 아니, 술 아닌데.
<laughs> 네 번째, 이것도 아까랑 거의 비슷한 건데 들어오는 길이 있다면 나가는 길이 있어요. 그 길을 보셔야 돼요.
음.
쭉 뻗은 도로에 위치한 건물, 나가는 길이 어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 되는데 라는 길이 보이는 건물이 좋은 건물이에요.
음.
이면 도로인데 들어오는 길은 좋은데 나가는 길이 나쁘다든지, 들어오는 길이 나쁜데 나가는 길이 편리하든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비게이션 찍지 않고 누군가 이거 설명할 때 복잡한 거랑 똑같은 거네요.
아, 그렇죠.
아, 거기서 꺾어서 그 슈퍼 우측으로 돌아서 막 이런.
예, 그러면 이제 찾아오기 힘든 거고, 그러니까 찾아오기 편한 건 대로변에서 스타벅스 건물 보이지?
네, 찾아.
거기서 왼쪽으로 쭉 꺾으면 뭐 일 층에 뭐가 있는 우리 건물이 있어, 예, 라고 하는 건물은 찾아오기 쉬운데 그게 아니면 또 솔직히 힘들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만약에 이게 내가 잘 아는 사람들만 찾아오는 건물이라고 하면은 솔직히 임차인들이 썩 달궈하는 건물이 아니니까요.
음. 제가 이 여기를 그냥 구경하려고 와도 그런 좁고 꺾인 골목은 일단 들어갔다 다시 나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아무것도 없으면 그래서 접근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다섯 번째는 백 퍼센트 만족하는 건물은 없으니 칠십 점, 팔 점만 되면은 검토를 하셔라. 백 퍼센트 만족하는 건물은 오 년 전, 십 년 전에 이미 지나갔다. 왜냐면 지금 백 퍼센트 만족하는 건물이 없어요. 제가 이거 뭐 이 일을 오래 했지만 어, 난 백 퍼센트 만족해서 사는 사람들은 없어요. 부족한 부분에서 내가 좀 채울 수 있고, 백 점짜리 건물은 이미 다 팔렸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다들 좋아하는 공통 분모가 많으면 많을수록 가격은 높고 되팔 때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어 뭐 커피숍 전층 커피숍이 들어가 있어. 아니면 전층 오피스가 들어가 있는데 우량 임차인이야. 건물이 딱 조, 보면은 주차가 너무 잘 돼 있어. 강남치고 너무 잘 돼 있어.
음.
건물이 새 건데 내부에 기둥이 없어갖고 사무실 만들기도 편하고 뭐 회의실 만들기도 편해.
음.
공통 분모가 많으면 많을수록 임차하기가 편리한 거죠.
커피숍이 다 들어가 있어. 이거 어떻게 보면 공통 분모인가요?
어, 그렇죠. 그게 보통 우량한 임차인이면 만약 스타벅스가 전층 다, 다 들어가 있거나 커피빈이 다 들어가 있거나 전층 다 들어가 있으면 보통 그런 건물들은 오 년, 칠 년 임대차 계약을 해요.
음. 메이저들 커피숍 막 이런데 뭐 다 좋아하지 뭐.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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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하는 공통 분모가 많으면 많을수록 가격은 높게 형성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주차가 편하다는 말은 그 건물 대지? 대지 면적을 깎아먹고 있는 부분이라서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주차가 불편하더라도 넓고 높은 게 좋은 건지.
서로 장단점이 있는데 내가 이 건물을 만약에 매입을 했는데 예전에 이 건물을 지을 때부터 백 평짜리 건물의 주차 면적을 만약에 열 대를 할 수 있는 건물로 지었어요. 만약에. 그럼 내가 살 때 주차가 열 대가 되기 때문에 좋은 거죠. 그러니까 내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새로 짓는 게 아니니까.
똑같은 건물 연면적은 똑같은데 주차가 어느 건 다섯 대고 어느 건 열 대면 열 대인 건물이 훨씬 더 나은 거죠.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도 어 좋네 했던 것들, 그러니까 모두가 좋아하는 것들이 중요한 요소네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지금 검토 중인 물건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를 먼저 깊숙이 검토를 하라.
네.
그러니까 검토를 하면서 아, 이것도 검토하고 저것도 검토하고 저것도, 저것도 검토하고 계속 여러 개를 두고 검토를 하다 보면은 헷갈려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악수를 둘 수 있으니 만약에 내가 검토하는 건물이 세 개다.
음.
그럼 세 개 중에서 뭐가 제일 좋은지 하나를 선정하신 다음에 그 하나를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거죠. 내가 그 건물을 가보고 마음이 편한지 나쁜지 그것도 보셔야 돼요.
감정적으로도 보고 실제 눈으로도 보고 되게 다양한 후보군을 두지 말고 한 두세 개 뽑아서 검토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걸 보라는 거예요?
물건은 뭐 열 개, 스무 개 볼 수 있죠. 그 중에 괜찮은 건물 두세 개를 골랐어요.
네.
이 두세 개 중에서 어느 게 제일 나을지 하나를 집중적으로 보시는 거죠.
음.
왜냐면 어 이것도 집중 보고 이것도 집중적으로 보고 이것도 집중적으로 보고 하면 헷갈리는 거죠.
헷갈리구나.
모든 건물이 다 장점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점도 있어요.
음.
근데 누가 던진 말에 어?
음.
하면서 다른 건물 샀는데 알고 봤더니 내가 장점을 못 본 거죠. 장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 볼 게 많으니까 헷갈릴 수 있겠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금리 올라가기 전에 쓰긴 한 건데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고 이건 조금 안 맞을 수는 있어요. 내 돈만 가지고 투자를 해서 성공을 보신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대출은 만약에 매수자가 이걸 살 능력이 있는 사람이 대출을 내가 뭐 이 건물에 삼십 퍼센트 받을 수 있다, 오십 퍼센트 받을 수 있다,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고 대출을 받으셔야 돼요.
음.
내 돈만 가지고 성공하기는 솔직히 힘들어요. 근데 최근에 금리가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지금은 원래 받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좀 적게 받으셔야겠지만 원래는 뭐 대출은 조금 많이 받으시라고 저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부담이. 음. 금리가 많이 올라서 대출도 적게 나올 뿐더러 대출 많이 받으면 부담이 그만큼 크긴 한데 변동금리 아닌가요?
예. 보통 삼 개월 변동금리긴 하죠.
어떻게 보면은 그것 때문에 내가 잡으려고 했었던 매물이 안 나왔었는데 나왔다. 그럴 때는 좀 해볼 만한.
네. 대출 금리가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내가 어차피 이자로 나갈 금액을 뭐 계산할 거 아니야.
네.
그 계산한 것보다 원래 살려고 했던 건물이 더 싸지면 뭐 어차피 내가 일, 이 년만 버티면 어차피 올라갈 텐데, 그럴 때는 조금 대출을 무리하게 해서라도 할 텐데, 그게 아니라면은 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조금은 천천히 사시긴 해야죠.
네. 음. 부담, 부담.
아홉 번째, 이유 없는 공실은 없다. 공실이 있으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주변보다 임대료가 비싸다든지, 아니 주변보다 편의시설이 적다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어.
근데 건물주는 왜 임대료가 이 정도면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이유 없는 공실은 없어요.
음.
다 이유가 있는 거죠.
비싸서?
그러니까 주변보다 이제 임대료가 조금 비싸다. 주변에는 뭐 렌트 프리를 십오 일 해주는데 여기는 하나도 안 해준다.
주차장이 아예 없다.
어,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공실이 났는데, 이게 만약에 일, 이 개월 정도면 뭐 그러려니 하는데, 이게 만약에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공실이다.
아, 장기화 되면은 완전 손해니까.
네, 그러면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일단은 그거를 알아봐야 되나요? 아니면 패스해야 되나요? 예를 들어서 주차 공간을 보장 안 해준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보완을 할 수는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유가 없는 공실은 없는데 그 이유가 왜 그런지를 우리가 알면, 알면 그거를 보완만 해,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감당을 할 수 있는 부분인지를 확인한 뒤에.
아, 그렇죠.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음.
그리고 열 번째, 보통 사람이 생각하기에 이분이 현금이 오십억이 있는데 빌딩을 사고 싶은데 라고 해서 추천받고 제가 많이 건물을 소개했는데 건물을 이 년, 삼 년, 사 년 계속 못 사세요.
음.
돈만 있다고 빌딩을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천억에서 오십억 투자하면 용기가 생길 것 같은데 내가 한 육십억 있어.
예,
근데 오십억을 투자하려니까 용기가 안 생기겠어요.
예, 예. 연예인들도 마찬가지고 운동선수도 마찬가지고 몇백억 몇천억 뭐 벌고 그러잖아요. 근데 빌딩을 안 사는 이유는 용기가 없어서. 돈은 많지만 투자를 못하는 사람들은 불안한 거죠.
음.
예, 그런 거 투자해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맞아, 맞아.
저도 뭐 최근에 들어갖고 금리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한 이백억짜리 건물을 살려고 하시는데 현금이 한 백오십억 정도 있대요. 근데 그 현금 백오십억이 있으면 그 전에 뭐라도 샀을 텐데 그 현금이 있는 거예요. 투자를 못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은행에 이제 저축을 해놨다가 지금 물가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그게 예전에 화폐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 거죠. 근데 자기는 이제 돈을 계속 벌고 있으니까 어 그래도 난 뭐 이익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있지만 재테크를 좀 했으면 좀 더 나을 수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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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불릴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러니까 샀으면은 이게 백오십억이 이백오십억 됐을 수도 있고 막 그런 건데 그때 용기를 냈었어야 되는데.
어, 그렇죠. 뭐 지금 금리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 빌딩을 사신 분들이 계세요.
네.
그때는 대출 금리가 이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은행에 저축해도 이십 퍼센트 나오는데 왜 빌딩을 투자해? 투자를 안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투자하신 분들은 이제 복리 효과라고 해서 에스엠엔터의 이수만 대표도 마찬가지고, 뭐 그때 투자하신 분들은 뭐, 예, 뭐 대박이 났죠. 그러니까 지금 금리 때문에 뭐 투자 안 해도 수익이 이렇게 나오는데 왜 내가 굳이 이거 가지고 투자를 해야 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데 이 수익을 거부하고도 내가 투자할 만한 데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좀 바꾸셔야 되는 거죠.
아파트만 했었던 사람들은 그 자금이 어느 정도 만들어져야지 이제 그때야 빌딩 한번 시도해볼까 이렇게 되는 건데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쪽으로 넘어간다는 것 자체가.
아, 그렇죠. 보통 빌딩 사시려면은 뭐 현금이 한 지금 현재는 십억 정도는 있어야지 그래도 괜찮은 건물을 살 수 있긴 하죠.
음, 십억에 대출 얼마나?
이십오억 선까지는 살 수는 있죠. 지금 금리가 이렇게 높은 상황인데 이거를 내가 손해를 보고라도 이 건물에 살 가치가 있는지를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음.
높으니까 아예 안 산다, 나는 낮을 때까지 기다릴 거다, 좀 올라갈 때 살 거다 라고 하기보다는 지금부터 분석을 해보고 맞으면 사는 거고 안 맞으면 또 계속 기다리는 거고.
음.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도. 네.
아, 그렇죠.
돈만 가지고 빌딩을 살 수 없다. 여유도 있어야 되겠네요.
근데 보통 현금 뭐 만약에 오억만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오억에다가 내가 아파트가 있어. 아파트 대출도 받고 빌딩 대출도 받고 같이 공동담보로 해서 대출 받게 되면은 뭐 이십억, 삼십억도 살 수 있거든요.
오.
빌딩만으로도 대출이 되는데 아파트가 만약에 대출이 없다, 아니면 아파트 대출 일부가 있는데 추가 대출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빌딩하고 아파트와 같이 공동담보로 해서 사시는 분도 계세요.
음.
돈만 있다고 건물을 사는 게 아니라 용기도 필요하니까 물건 검토하실 때 용기 있게.
너무 따지다 보면은 또 용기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건물 다 마음에 드는데, 아, 저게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별거 아니거든요, 솔직히.
그렇죠. 네.
근데 그것 때문에 매수 못하는 것도 용기가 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백 퍼센트 만족하는 건물이 없으니까.
근데 지금 용기 부분에서 지금 얘기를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빌딩을 고르는 열 가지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얘기를 해드렸는데 뭐 어떠셨는지.
전에 공부했던 것도 있고 거기에서 내용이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이 고르는 열 가지 방법 요거 외에 뭐 다른 것도 뭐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를 선정해 가지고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가장 기초적인 거고 정리를 해 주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오늘 해 주신 빌딩을 고르는 열 가지 방법.
오늘은 빌딩 고르는 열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